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붙어야 하지 않겠어?
에이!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이 안 좋은 일이 뭔 일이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적 프로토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발견.
네. 예. 예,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야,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거기엔 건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네. 뭔 일 있어요? 예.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적과 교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낙하기를 받으라고.
APM을 올릴 시간이야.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감사합니다.
후방 지원. 아예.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제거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집중 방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업그레이드 완료. 정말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예, 대장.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아이, 좀 서두릅시다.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안녕들 하신가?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 못해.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유닛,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이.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당연하지.
건설로봇
난 절대 놓치지 않아.
계속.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번 작전 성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진정하시고.
뭔 일 있어요?
어? 왜, 진정하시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방어를 시작해볼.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방어 드론 활성화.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거기엔 건설 못해.
예, 대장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건설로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일이죠. 마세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야근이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자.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건설로봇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왕복선 한 대가 격추됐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준비 완료.
스캔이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목표는 안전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죠.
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업그레이드 끝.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정하시고.
동맹이 거기엔 건설 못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계속하세요. 예, 예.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녕들 하신가?
우리 기지 동맹이 전투 중.
적병력 이동 중.
괴롭히고 있어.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집중광선 준비 완료.
건설로봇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가긴 어딜 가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거기엔 건설 못해.
시키면 해야죠.
그리핀, 수송 준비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 가동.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시키면 해야죠.
난 죽음이야.
보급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죽는다.
가서 도와줘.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얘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특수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거기엔 건설 못해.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은폐 유닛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있잖아. 우리 건설 로봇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다.
어? 왜, 진정하시고. 예. 왜, 진정하시고. 쉬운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이 차원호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 막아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어.
방어를 시작해볼. 임무 완료. 임무 성공.